저녁 먹으러 갑시다. 오늘은 초밥입니다. 사 층으로 고. 요도바시
요도바시.
레스토랑.
사람이 없다. 처음이에요, 웨이팅 안 한 게.
여기에요. 우리가 오늘 갈 식당은 요도바시. 오늘은 웨이팅이 없네요. 이렇게 일 인씩으로 앉아서 이렇게 주문하면 기차를 타고 옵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첫 끼로 스시를 먹어보겠습니다. 주문은 여기 화면에 누르면 여기 앞에 기차거든요. 기차를 타고 이렇게 초밥이 옵니다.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한국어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보면 어, 생선 초밥 이, 일. 그러면 새우. 마요네즈를 얹은 새우구이. 페퍼 없음. 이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강추
강추.
주문해주세요.
이거랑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김말이.
아, 일단, 일단 이거를
네, 오늘은 좀 보여주세요.
두 개를 시킬게요.
네.
음. 주문. 이렇게 해서 주문하기. 그리고 일단 음료수를 시킬게요.
지금 시켜, 시키, 주문된 거예요?
네, 나중에 레일을 타고 일로 와요.
네, 기차가 옵니다.
어, 어떤 뭐야, 왔어.
우와. 기차 타고 위로 오네요.
이렇게 떠요. 상단에 왔다고.
어, 제 거 왔습니다. 제 거, 어우. 뿅. 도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기 사람 없는 저 진짜 처음이다.
와, 이 가루. 이, 이 와사비 아니야?
너무 좋아요. 와사비도 있잖아.
녹차가루.
와, 녹차가루네.
어, 이건 와사비.
오, 와사비. 와사비는 깔끔하게 안에 나오네요. 우와. 첫 번째 초이스 잘한 것 같네요. 초밥집.
네. 야.
초이스 진짜 잘한 초밥집.
후쿠오카 오면 꼭 가는 스시집이에요.
첫 번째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첫날에 와요, 첫날에. 예, 아, 내 거야?
네.
어, 감사합니다.
소금에 절인.
잘 먹겠습니다. 뭐였어, 오빠?
나는 절인 고등어와 소금에 절인 멸치를 먹어볼게요.
어. 음, 맛있다.
너무, 너무 맛있다.
오빠 이거 찍었는데?
어. 맛있게 메뉴입니다.
그 뭐야? 내가 똑같은 거지?
이거, 어.
그거 엄청 맛있지?
라온님 맛있다, 이거. 다음은?
아, 진짜 맛있어.
어떻게 멘탈 마요네즈
이거 이름 뭐라고요?
이거? 이거, 이거. 마요네즈를 얹은 새우 구이.
마요네즈를 얹은 새우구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페퍼 없음. 이게.
어.
그 맛있지? 어, 나 지금 주문했나, 이때까지.
근데 안 나오는데?
장난 아니야.
주문하기 눌려야지. 주문하기 했나? 야, 제가 볼게요.
아니, 주문하긴 했는데, 아까? 계산해 넣었는데
뭐지? 상당히 뭐 해놓은 거지? 아, 보내줘야 되네.
지금 들어갔다, 오빠. 네 개 다. 어. 네 개 다 지금 들어갔어.
이거는 뭐였지? 참치와 날개 다랭어. 날개 다랑어 참치. 참치, 참치 초밥을 먹어볼게요.
와우.
어, 맛있다.
와.
냄새.
뭔데?
오징어.
와, 오징어. 오징어 초밥. 와, 오징어 초밥.
냄새 맡아봐.
와, 맛있겠다.
맞지?
와.
냄새 맡아봐. 이게 지금 특별히 뭐 그거 기간 한정돼 있는 거야.
아.
한 거
초밥 신선한 것 같아.
맛있지?
초밥 신선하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마요네즈.
응.
마요네즈 얹은, 뭐, 맛있었어요. 마요네즈 얹은 거. 아. 다음은, 뭘 주문해볼까요?
제 화면입니다. 한번 시켜볼게요. 아, 먹을게. 예. 오. 잠깐만. 참 다인가? 하나 먹어볼게요. 저 연어는 안 좋아합니다. 굴? 홋카이도 가리비? 홋카이도 가리비 먹어봐야죠. 홋카이도 왔으니까. 아까 아니죠. 이거 한번 먹어야겠다. 저는 일단 이렇게 세 개를 한번 주문해보겠습니다.
돈 나오나? 뭐, 만 원?
그만 좀 써, 이제 그만 좀 먹어야겠다. 아직 나올 거 한 네 개?
이거 한국처럼 배불리 먹으려면 그거 안 되겠다.
안 되지. 적당히 먹고 또다시 가야지.
어, 저, 초밥은 배만 치우고, 아, 배만이 아니다. 맛만 보고 나가서 또 뭔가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은 먹을 게 너무 많아서 한 곳에서 배부르게 먹으면 안 돼요. 진짜.
맞습니다.
이거 조금 먹고 그 프렌치 토스트 맛보러 갈까? 그 카페.
제거 도착. 하나, 둘, 간단하게 세 개 올려주세요. 아, 진짜 맛있다.
아, 엄마 이게 콜라가 한 이천 원 돈이에요. 진짜 아껴 먹어야 돼.
콜라 요만큼 나오는데 보이시죠? 제 얼굴보다 작은데 이천 원입니다. 와, 아, 이거 보내줘야죠.
아껴서 한 봉지.
아, 또 초밥 먹어볼게요. 아, 어떻게 먹어야 돼? 아,
새우튀김 우동입니다.
오, 새우튀김 우동. 네. 참치. 아, 맛있다. 내가 얼마치 먹어? 어디 나와?
세 개 확인.
음.
오빠 얼마 전에 먹은지 확인해. 오빠 제일 많이 먹었을 거야.
아, 와, 완전 바로.
어?
왜?
육백사십팔?
얼마 먹었네?
진짜 많이 나왔는데 육백사십팔. 나 별로 안 먹은 것 같은데? 난 천백십인데?
아니, 나는 한 접시, 두 접시, 세 접시, 네 접시, 다섯, 여섯 접시 먹었는데 육백사십팔 나왔거든요? 근데 주은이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내랑 똑같이 시켰는데 돈이 천백, 하나 나오나?
천백십이. 아니? 아, 나온다, 나온다.
천백십이 먹었어요.
천백십이.
개, 저랑 치킨 개수는 똑같은데.
근데 이거 백팔 엔이지? 백팔 엔. 근데 괜찮아, 먹어봐봐.
근데 저는 여섯 개 시켰는데, 나 주은이 때문에 사실 엄청 많이 나왔을 줄 알고 걱정하고 있었는데.
아니, 근데 나, 나는 내가 시키고 옆, 옆에 사람들 하나씩 주고 이랬다. 옆에 사람이라면 손병. 한 접시 아예 준 것도 있다. 그런 거 치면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을걸?
이거 홋카이도, 홋카이도에서 나오는 가래비, 홋카이도 가래비.
이거 아까 넣었는데 어디 갔어? 이거 안 뜯어, 그지?
없다.
와, 맞아.
넣었는데?
이거 눌렸어?
이거 넣었는데, 중간에 넣었는데? 아, 이제 들어가나?
어. 중요하게.
아, 콜라.
콜라 먹으면 몸이 반응하죠.
아니요.
음, 맛있지? 이거 다 먹어봐.
맞다. 와. 한정 판매예요.
응?
참치 뱃살, 참치 구이배, 참치 구이배.
이렇게 먹는 거 진짜 있어.
말없이 잘 드시고 계신 두 분. 참치 구이배는 개인적으로 저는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정 판매는 규시 한정이었는데 추천하지 않습니다.
참치?
아, 아니. 참치 구이배.
그거 해봐봐.
이거?
제일 앞에 거 럭셔리.
이거?
저 명란 마요네즈 오징어 연골구이 저거 괜찮더라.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럭셔리 조개 삼매경이란 코너에 보면 명란 마요네즈 오징어 연골구이 있거든요. 이거 맛있다고 하네요. 이걸 일단 주문해 볼게요. 기다려, 기다리면서 저는 딴 걸 먹고 있겠습니다. 우와. 뭔데 이거 하나 먹으라고?
어, 그러니까.
어, 두 개 들어가나 똑같은 거.
다 먹으라고? 아니면 하나만?
다, 다, 다.
너무 크다.
응.
진짜, 진짜 크다.
와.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내 거 다 나왔나?
콜라 먹을 거
일단 이거 다 나왔고, 그, 어, 다 나왔네요. 양 진짜
와, 근데 이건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진짜 커요.
오빠 음료수 더 시켜도 돼?
어.
콜라 하나 시키지?
네.
이거? 이거 마실래?
콜라 콜라.
와, 진짜 커요. 와.
음. 나 이거 좀 먹어. 그때는 언니랑
럭셔리, 럭셔리 조개 삼매경. 명란 마요네즈, 오징어, 연골구이. 명란 마요네즈, 오징어, 연골구이. 아, 콜라 먹으면 미치겠네. 녹차 양찬부터. 왜 이렇게 물이, 아, 좀 시원하게 나왔을 텐데 시큼하게 나오네. 이번에 명란, 명란 마요네즈, 오징어, 연골구이, 럭셔리한 거. 딱 반 떼서.
맛있더라.
어, 맛있다. 아, 한 번에 초밥 네 개까지만 주문할 수 있대요. 왜냐면 내일이 딱 네 개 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개 칠 수 있다고 되겠네. 와,
아, 배부르다. 벌써 배부르다. 응.
어, 잘 먹었다.
근데 좀 있으면 배 찬다.
한 개 먹을래?
너무 크다.
어, 너무 커서 한 조각만 먹자. 와, 근데 진짜 이걸 어제 걸려도 일산에서 시켜지지 않을
음.
아니, 너무, 너무 얘는 맛있다. 와, 이거 안 시켜. 안 맨날 시켜서 그냥. 어, 올리고 했더라.
음, 맛있어.
만 원 없는데.
진짜 싫어.
어? 맞지? 와, 입 아프던데? 나, 나, 나 팔백육십사밖에 안 되는데. 나 진짜 많이 먹었는데, 구천 원 정도.
나는 얼마야?
구천오백 원? 맞죠? 아니, 저는 한 접시, 두 접시, 세 접시, 네 접시, 다섯 접시, 여섯 접시, 일곱 접시, 여덟 접시, 아홉 접시 먹었거든요. 근데 거의 한 접시당
일이 얼만데?
백, 백 엔도 안 되는데 나는 한 접시당.
팔백 원.
한 접시당 백 엔도 안 되니까 뭐 천 원? 꼴로 지금 저는 한 구천 원 정도 좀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먹어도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안 먹어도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잘 먹었다.
아, 배부르다. 응.
일단 간단하게 먹고 딱 먹자 했는데 배불리 안 먹고 이것저것 많이 먹으려 했는데 배불리 먹은 것 같아요.
콜라 하나 더 시킬까? 좀 들키고 싶지 않다.
나는 나가서 뭐 마실래?
응, 마지막으로
너 먹을 거야?
스시 하나 먹고 나는 아이스크림. 어? 판매 종료됐대.
맛있는데.
저 바닐라 초코 먹어야겠다.
근데 여기서는 적당히 먹고 나가서 더 먹지 않았어요?
응.
괜찮아요?
근데
근데 오늘은 그 룰렛 걸려가지고 그게 안 되네.
어, 빵 걸렸다. 나 항상 오면 룰렛 걸리거든.
오면 뭐 걸리거든.
왜 나는 근데 룰이 안 나와?
이게 룰렛 게임 대상이 있어.
그게 한 번씩.
여기 애들.
아,
난 아까 우동 시켜가지고.
여기는 워우워우 베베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다. 워우워우 베베. 워우워우 베이베.
아, 일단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메뉴, 메뉴 중에서 이렇게 룰렛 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주문하고, 주문하게 하면 룰렛 창이 떠요. 이렇게.
오.
그러면 스타트를 하면 이게 오늘의 럭키 초밥. 이게 걸려야 돼요. 아,
와, 항상 맞죠? 아쉽게 빗나가죠.
오늘은 운이 안 좋네. 원래 항상 걸렸는데. 안녕. 콘프라이트랑 잘 먹어야 돼요.
아이스크림 한번만 보여주세요. 아이스크림 한번만 보여주세요. 아이스크림을 주문했습니다.
초코 바닐라에 밑에 콘프라이트? 콘프로스트? 그게 있어요.
콘프로스트, 호랑이 기운.
맛있다.
아, 호랑이 기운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맛있다.
어, 맛있다. 오.
어우.
아, 너무 차다.
맛.
마지막 한번 먹는 거 보여주세요.
잘라주세요, 이거는.
<laughs> 마지막으로 초밥 하나 먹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주은이 어머니랑 우리가 먹었던 초밥 금액이랑 주은이 혼자 시켰던 초밥 금액이랑 거의 일치합니다.
아니, 저는 항상 이렇게 나눠 먹어요.
갑자기 주은이 하나 주네요.
항상 이렇게 나눠 먹어서 많이 시킨 것 같은데?
많이 시켰어요.
결론은?
결론도. 맞죠? 야무지게? 아, 초밥 진짜 맛있다. Good! 일본여행 첫 번째 식사로 초밥 초이스 진짜 잘했다. 저는 진짜 혼자 와서 식사하기 좋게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혼자 오셔서 여기 식사하고 계시네요. 삼천백삼십 일 나왔는데 우리 절반은 우리 박준양이 드셨습니다.
신났어요.
잘 먹었습니다. 첫 끼로 일본에서 초밥 먹었는데 어땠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이제 어디 가는가요?
이제 구경하러 갑니다. 일 층에.
이제 저희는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 센터 일 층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첫 끼 식사 맛있게 잘했습니다. 안녕.